な、なんだ、何かが俺を侵食していく。うわ
안녕하세요, 브레인입니다. 일 화 안 보신 분들은 스포 가득한 리뷰이며 비판적인 평가가 많으니 원하시는 리뷰를 기대하신 분이라면 뒤로 가기 하시길 바랍니다. 이 작품의 만화 팬으로서 기대했던 거에 비해 실망이 많아서 리뷰합니다. 어지간하면 애니 리뷰를 안하는 스타일입니다만 인기 작품이고 무엇보다 흔직세에서 가장 중요한 에피소드를 이렇게 말아먹어서 답답해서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이 작품은 현재 소설가가 되자 랭킹 삼 위에 들어가 있는 초인기 작품이기도 합니다. 정생슬라임 애니 방영되기 전에는 랭킹 점수가 비슷한 작품이기도 하고요. 그만큼 이세계물 대표 작품 중 하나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와우.
이제 애니 에피소드 일 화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예전부터 비주얼 작화에 욕을 무진장 먹었는지 제작진까지 교체해가면서 제작기간 연장에 들어가는데 투자한 만큼 퀄리티는 정말 잘 뽑혔습니다. 연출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성우분의 연기, 장면 전환이며 스토리 구성 방식 모든 걸 말아먹었습니다. 이세계물이 인식이 별로 안 좋은 건 이해하는데 그렇다고 이세계 소환대 이유 없이 바로 미궁바닥에서 시작되는 것부터 진행합니다. 이세계 작품인 부분에 대해 욕먹기 싫어서 바로 가장 중요한 부분부터 보여주는 전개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참고로 흔직세의 가장 중요한 초반 에피소드로 미궁바닥에서 살기 위해 발버둥 치며 주인공이 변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 이 작품의 인기 많은 이유가 이 에피소드에서 나옵니다. 만화에서는 무겁고 몰입감 있게 표현합니다. 아마 이 부분 때문에 팬도 많이 생겼을 정도죠. 그럼 애니에선
もういっそ早く死ね。死ね。死にたくない。死ね。やだ。死にたくない。死ね。死にたくない。死ね。死にたくない。
이렇습니다. 거기다 한술 더 떠서
僕の左手。
僕の腕を食べた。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니, 왼손이 먹혔는데 연기력이 이게 뭡니까 대체. 적어도 이 정도 급은 돼야지.
고자가 된다 그런 말인가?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고자라니! 내가, 내가 고자라니! 내가!
무엇보다 이 작품들의 팬이라면 만화를 재밌게 보고 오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만화에서는 몰입감 있게 표현하였으며 급박한 연출이며 주인공이 성장하는 과정이 모든 이세계 작품 중에서도 초반이 가장 재밌다고 평가되는 작품입니다. 솔직하게 깡패죠, 깡패. 만화에서는 시원스럽게 진행하는 거에 반면 애니는 정말 중이병스럽습니다. 쓸데없이 카오게의 남발이며 굳이 만든 총에 이름 붙여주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 가관이었습니다.
相棒に名前をつけてやらないとな。そう、こいつの名はドンナーだ。
그냥 독백이나 자막으로 넘기면 안되나? 이거 만화랑 너무 다른 거 아닌가요? 덕분에 역시 이세계라면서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 욕 한 사발 처먹고 있습니다. 애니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요? 솔직하게 실망이 큽니다. 아마 원작 팬분들도 그렇고 일 화 때문에 하차하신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냥 이 작품 재미를 느끼시려면 애니메이션 말고 만화로 보세요. 훨씬 잘 만들었습니다. 제발 무직저생은 저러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